이게 바로 위입니다. 창자입니다. 창자. 나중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 소장하고 위를 이어서 같이 공부해야 돼요. 그럼 곧장 산호하고 해면하고 우리 인간의 내장이 만나요. 오늘, 오늘, 오늘 새벽에 그거 하다 왔는데 너무 섬찟해갖고 <laughs> 다시 생리학 책 내갖고 창자, 소장하고 위 구조를 그리면서 이 구조를 다시 찾아내면서 경각을 하는 거예요. 자, 따라서 멀리 오지 않았다. 우리 멀리 오지 않았어요. 그대로 있어요, 아직. 예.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해면은 왜 중요하냐면 동물이라는 이 생명 시스템이 지구상에 어떻게 출현하는가를 보여주는 예, 시스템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자, 우리가 동물을 지금부터 만들어 보는 거예요, 지금부터. 다시 거의 삼십억 년 전 지구로 돌아가갖고, 바닷속 들어가갖고, 우리가 최초의 다세포 동물이 어떻게 다세포, 다 다세포, multi, multicellular이라는 거예요. 자, 멀티, 다세, 다세포. 다세포 생명체. 예, 요게 가장 단세포 생명체나 다세포 생명체. 여기서 갈라지는 거예요. 단세포, 다세포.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단세포 성이냐, 다세포 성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 발견이 됐어요. 자, 출현하는 최초의 셀이 너무 흥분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최초의 셀이 있어요. 예, 최초의 셀. 자, 요 셀은 이십억 년 동안 딱 하나가 퀀텀 점프를 한 진핵세포예요. 일단 먼저 알아야 진핵세포예요. 원핵세포는 이 점프를 못해요. 아시겠어요? 지금도 원핵세포는 있죠. 알죠? 근데 야들이, 자, 진핵세포와 원핵세포 차이를 알 때, 진핵세포는 원핵세포의 부피의 만 배입니다. 자, 만 배. 그러니까 속에 부속품을 무지하게 갖다 놓을 수 있어요. 심지어 다른 세포가 막 들어와요. 원핵세포가 들어와요. 그게 바로, 바로 미토콘드리아예요. 예. 자, 이 거대하게 된 이 세포가 어느 날 가만히 생각하더니 막의 일부를 변형시킨 거예요. 막의 변형. 예. 나 이 대하 드라마를 쓰고 싶어. 막을 변형시킨 거예요. 그리고 뜨거운 정열의 태양은 이어서 이걸 그리고 있는 거예요. 핵이요. 디엔에이를 갖고 있는 핵이요. 예. 와, 이 세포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이거는 교과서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예, 네. 예, 저는 비약은 안 해요. 저는 비약을 안 해요. 저는 과학을 하는 사람이다 비약을 안 해요. 반드시 논리적으로 연결 안 됐으면 비약은 안 해요. 그럼, 그럼 뭐, 그, 자, 여기서 두 번째, 요쪽에, 요, 요거 이제 여러분들 세포생물학 배워보면 다 감을 잡아요. 기저립이라 갖고 있어요. 그 바탕이 되는 요소. 자, 드디어, 드디어, 자, 저는 동물의 출현이 바로 요, 지금 그린 요 한 선에서 나왔다 보는 사람이에요. 저 동물의 출현시켜 줄게요. 나중에 다 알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저 뭐야, 그, 문이나 하는 사람들, 난초 치는, 저 추사 김정희 부장난 하듯이, 난초 하듯이 이렇게 해야 돼요. 음. 달마도만 그럴 거 아니라, 이런 걸 좀, 그, 저, 하는 그, 우리 그, 저, 서예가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 그 서예가들도 뭐, 좀 뭐, 했어. 놀라운 세포가 출현했어요. 이 세포가 모든 동물의, 이건 교과서 나옵니다. 동물의 기원을 이야기하는 세포예요. 그 이름이, 이름, 이름조차도, 이름이 이제, 이름을 암기하는 게 C H O, A N O, 네. 그 다음에 F, L, A, G, E, L, L, A, T, E. 이름이 조금 깁니다. 예. 함자가 아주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함부로 이렇게 부를, 부를 수 없는 함자요. 좀 존경하는 마음을 아주 격려심을 갖고 이 함자를 불러줘야 돼요. 저 이걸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laughs> 옛날 교과서에는 이, 이, 이 셀, 이 세포를, 이 세포, 이거요. 이 단세포를 부른 이름이 입금, 동, 너무, 이 이름 번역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짧은 번역이에요. 동정, 입금 동정 편모충이라 그래요. 가장 길어 이름이. 입금 동정 동 동전 정. 자, 이거 뭐예요? 옛날에 저, 저, 엘이 동정이요, 전이요? 정이죠. 그렇죠. 그, 저, 한복 두루마기에 옛날 저 엄마들 인두로 갖고 이렇게 해갖고 그, 저 다리잖아요? 입금 동정이 칼라, 따라 칼라. 예, 네, 칼라. 예, 동정, 편모, 편모, 충. 예, 동정, 입금, 동정, 편모충. 모든 동물의 기원입니다. 다, 많은 학자들이 이거는 교과서 나오고 인정하고 있어요. 예, 입금, 동정, 편모충. 예. 야요. 야요. 야. 드디어 야가 동물을 출현시킨 거예요. 지구상의 모든 동물 야가 출현시킨 거예요. 우리도 여기서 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해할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우리 기관지에 있는 섬모도 이해하고 지금 미세먼지에 그거 우리가 가래침 뱉는 것도 이해하고 다 여기서 나왔어요. 자, 또 섬모, 편모. 예. 우리 그대로 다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동물을 만들어준 거는 섬모보다 편모입니다. 자, 그 동물이 어떻게 출현했나 보여드릴게요. 야들이 외롭게 혼자 대양에서 잘 살았어요. 왜냐하면 야가 이렇게 하면 헤엄치거든요. 여기 놉니다. 노, 정확히 놉니다. 탁 치면 막 이동해요. 그러다가 야가 어느 날 갑자기 외로움을 느꼈어요.
이게 말로 참 대단한 거야. 자, 지금부터는 교과서도 그렇게 그립니다. 요렇게 그립니다. 요쪽은. 요렇게. 예. 입금 동, 동정 편모충이 혼자 이 단세포 싱글 셀이 살다가 외로움을 느끼면서, 예, 자기 이웃을 찾은 거예요. 동지를 만난 거예요. 한 네 개 정도 그리면 돼요. 한 네 개 정도 했을 거야, 아마. 그래서 야들이, 자, 싱글 셀들이요. 자, 야들이, 요거 이제 이쪽에 이렇게 편모 같은 거, 요, 요 세포막이 변이 삼각형 이렇게 표시합니다. 요게 칼라, 칼라, 카라, 칼라. 예, 동정입니다. 요거에, 자, 드디어, 잘 보세요. 야들이, 야, synchronize 그거 하는 거 있죠? 발레, 수중 발레. 드디어 정말 수중 발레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막, 그, 나중에 오후에 동영상 보여줄게요. 동영상을 봐야 돼요. 기가 막혀, 이게. 막, 이거. 자, 야, 돌리니까 어떻게 되죠? 여기에, 예. 먹이, 무기물 파티클. 자, 유기물 파티클, 먹이 입자들, 식물성 플랑크톤 것들이 야들 이 물, 물결이 모여지니까 함께 모여지는 거예요. 자, 수입이 좋은 거예요. 혼자 야들이 혼자도 할 수 있어요. 하는데 이렇게 혼자 이렇게 했는 것보다, 와, 이게 했더니, 예, 고기들이 잘 잡히는 거예요. 무슨 말 알겠어요? 예. 그러다가 야들이, 야, 우리 이제 이렇게 하니까 잘 뜨니까네, 예? 먹이들이 잘 잡히니까네, 아예 조금 더 영구적으로 뭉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그럼 자, 아, 그럼 나도 이쪽에 막을 하나 낼게. 어, 나도, 나도 낼게. 막입니다. 나도 낼게. 나도 낼게. 아이고, 곰풍선처럼 이렇게 모인 거예요. 요게 바로 동물의 시작입니다. 다세포 생명의 시작입니다. 정확하게. 지금 이야기. 예, 이해하셨죠? 예. 자, 이거 말 그대로 지금 따라, 이걸 뭐라면 따라 군체. 군체예요. 군체. 그대로요. 예. 뭐, 떨어져 갖고 또, 뭐 상황 틀리면 이렇게 끊어져 나가도 돼요. 무슨 말 알겠어요? 예. 다시 회수하면 돼요. 이거 회수하면 돼요. 예. 막이니까네. 막이니까. 아무 상관없어요. 이렇게. 상황 뭐 이렇게, 야, 떼거리로 먹, 먹이 많네 하면 자, 한꺼번에 일망타진하지 그래갖고 야들이 뭐가 으쌰으쌰 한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갖고 수천 년을 살다 보니까 야들이 이제 간성이 생긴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게 좋다. 그러면 조금 더 한번 바꿔봐. 그 다음 단계를 어떻게 바꿨나 하면 야가, 음. 야, 우리가 그러면 이쪽에 일렬로 한번 해볼까? 예, 요 과정이, 이거 교과서에 나온 겁니다. 내가 상상해서 하는 거 아니요. 굉장히 중요해요. 예, 다.
자, 그럼 요, 요렇게 일렬로 한 붙어갖고 면을 만들어봐. 이제 이게 선이 아니고 면입니다. 면을 만들어봐. 어, 좋아. 그래. 저, 이거 세포란 말입니다. 어, 어이구, 빨리 해야 되겠네, 시간이. 자, 이렇게 면을 만들 거네. 오, 이거, 이제 꼬리 쳐. 싱크로나이저, 수영선수들. 내가 그거 볼 때마다 이 생각이 났어요, 옛날에. 다리 올라가고 착착 하는 거 보면, <laughs> 뭐냐면 이거예요, 그러니까. 야들이 이렇게. 저, 요게 세포 안에서 뿌리가 있습니다. 이거 수염 함부로 그리면 안 돼요. 요것을 이렇게, 오, 오, 막, 예, synchronize 쳐. 예, 됐죠. 예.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야, 그 다음부터 일 단에, 일 단 세포들이, 야, 너가 그렇게 하면, 자, 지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떴어요. 야들이 그 다음에 뭘 자꾸 분비해. 착착착 분비해. 오이, 요 세포에서 분비를 해요. 이 세포에서 분비하는 건 원래 야들이 갖고 있는 능력입니다. 예. 쭉쭉 뭐 분비해. 이, 예, 아교질 같은 거, 젤리 같은 걸 자꾸 분비했어. 예, 분비했더니, 어, 이게 좀 묵을 만하니까네. 또 일단의 세포들이 모이들기 시작한 거예요. 야들은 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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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모인 거예요. 자, 뭐 보이죠? 예, 드디어, <laughs> 예. 그러니까 요 안에서, 자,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재주는 고미하고 뭐, 저, <laughs> 돈은 누가 챙긴다더니 이제 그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바로 그겁니다. 요 먹잇감이 있어. 예, 먹잇감 이렇게 해갖고, 해갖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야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먹잇감을, 저, 먹잇감 그대로 줄게요. 요렇게 하고, 요렇게 돌아요. 요 동영상 보면 요렇게 돌아요. 그 세포 속에 돌아요. 요게, 요, 요게 원래 목, 목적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예, 여기서 공짜를 노리는 일단의 세포들이 여기 갖다 붙은 거예요. 아메바 세포들이 이렇게 갖다 붙은 거예요. 예. 그래서, 아, 먹이는 날 줘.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정도 아니고, 요거, 요거 할게요. 요렇게, 요도, 요렇게 돌아갖고, 요, 요 과정 나중에 이해하셔야 됩니다. 요렇게 돌아갖고, 야가 요로 준 거예요. 그래서 아메바 세포들이, 요 아메바 세포들이 이렇게 돌아가. 먹이는 야들이 소화를 해요. 자, 그럼 이제 다세포 출현 좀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면, 야, 내가 이렇게 노, 노동해갖고 돈을 벌었는데, 너가 뭐 이렇게 재무 본다고 갖고, 그냥 뭐, 예, 다 쓰면 안 되지. 우리 다 나눠 모아야지. 이제 이런 개념도 생긴다는 거예요. 감 잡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젤리처럼 그러니까 유동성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에 골격 구조가 출현하는 거예요. 예, 석회질, 규산질, 골격 구조가 생기는 거예요. 자, 요게 해면의 골편입니다. 예. 자, 이게, 이게 뭐냐 하면 에스아이오투나 씨에이씨오쓰리로 돼요. 요즘 논문이 뭐가 있는 줄 알아요? 내가 그 논문 놀랐어요. 자, 만약에 이게 여기에 와편모조류 같은 게 공생이 되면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공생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이쪽에 이 유리가, <laughs> 유리잖아요. 빛을 guiding 해줘요. <laughs> 광합성 효율을 확 높여줘요. <laughs> 못 말려요, 야들은. 예. <laughs> 논문에 막 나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빨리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이름이, 요걸 이제 축약해갖고 쓰는 이름은 C H O A N O C Y T E. 자, 요 세포, 요것도 다 세포입니다. 요 세포 이름은 pinacocyte. 예. 요거는 골편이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게 이쪽에서 콜라겐을 많이 분비되어 있어요. 콜라겐 성분이 많습니다. 콜라겐. 저기. 예. 자, 요, 요 정도 따라오세요. 예. 요, 요렇게까지 간 거예요, 아들이. 예. 조직이 생기기 전 단계입니다. 아직 조직은 분화가 안 됐어요. 그 다음에 또, 요, 또 다른 시도가 있었어요. 많은 시도가 있다는 걸 지금 추정하고 있어요. 어떤 시도가 있나 하면, 또 이 아들이 예를 들면 아주 간략화된 모델을 보면, 네 마리가 이렇게 코너에 이렇게 붙었어. 그러니까 모든 동물의 다세포의 출현 기원을 요 동종 편모충으로 이제 많이 보는 이유가 어, 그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아들이 이쪽에도 자, 점액질을 분비했어요. 예, 끈적끈적한 콜라겐성 점액질을 분비했어요. 자, 그러면 이 점액질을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갖고 매트처럼 이렇게 결합이 된다는 거예요. 예. 네. 야들이 분비해 갖고. 요 두 과정이 이제 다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과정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드디어 이걸 여러분들 갖고, 자, 항아리, 항아리 만들면 돼요. 그게 바로 해면입니다. 요 두 과정이 결합돼 갖고, 자, 간단해요. 이 두 세포들이, 두 집단들이, 예, 좀 빨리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두 셀층들이 생긴 거예요. 그냥 아주 그냥 단순한 모델을 빨리 해봤어요. 금방, 금방 이해되지. 해면이 뭔가 이런 식으로 따라오면 금방 이해가 돼요. 이게 다른 세포란 말이에요. 예. 이렇게 된 거예요. 그대로.
아, 이게 해면이에요. 아. 이 과정을, 이 과정이 그대로 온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해보세요. 이렇게. 자, 이게 다 셀이니까. 자, 셀이라는 거 표시해 주면 돼요. 점만 찍어주면 돼요. 다 세포니까. 그 세포를 놓치면 안 돼요, 생물학은. 그것만 따라오시면 다 이해해요. 자, 됐죠? 자, 이렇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 물이 이렇게 들어가갖고, 플랑크톤이 이렇게 가갖고, 자, 이 꼬리를 친다. 자, 이제 꼬리 칩니다. 다 시간 없으니까 꼬리만, 꼬리만 그려주겠습니다. 이어서 꼬리만. 바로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이게 해면입니다. 완전히 해면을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해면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 구조를 놓고 딱 봤더니, 야, 이게 조금 문제가 있네. 이거, 이게 막히면 이게 안 되는데. 그렇죠? 항아리에 뭐 이렇게 일로만, 일로만 물이 들어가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 이제 이렇게. 이게 참 화이트보드가 좋아. 자, 보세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됐으면, 자, 구멍을 뚫어주면 돼요. 다, 답답하잖아, 이렇게. 자, 이제 이해하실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해면이에요. 자, 해면의 그, 그 영어 이름이 이렇게 해서 나온 거예요. 해면 이름이, 해면이 뭐냐면, 해면의 이름 그냥 할게요. 포리, 페, 포리페러스인가? 아, 뭐, 이게 포리라는 게 뭐냐, 구멍이란 말이에요. 포, 페러스라는 걸 가, 가지고 있다는 말이에요. 구멍을 가진 자란 말이에요, 이게. 이 구멍, 이 구멍. 예. 이 해면을 포리페러스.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물이 이제 막 들어가잖아. 그래서 해면 그 다큐멘터리를 보면 뭐가 나온지 알아요? 이 스쿠버 다이버가 들어가요. 스쿠버 다이브 들어가갖고 촥 헤엄치면서 뭘 하냐면 요거다가, 요거다가 뭐냐면 <laughs> 분무기 비슷한 걸 갖고 색깔된 그 저 액체를 요거다 빡 분무질 해요. 하면 이거 전체가 뭐 노란색으로 되는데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 구멍으로 전부 다 들어가갖고 열로 전부 다 빠져나와요. 꿀뚝 꿀뚝. 예. 그건 딱 보면 해면이 뭘 하는가 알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다, 다 왔어요. 음. 그래서 자, 그러면 자, 요게 이게 하나의 그 입체적 구조를 가지려면 요게 다른 세포들이 나오는 거예요. 요것도 한 세포들이 있는 거예요. 요렇게. 세포. 요렇게 가교를 놔주는 거예요. 요렇게 구멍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요렇게. 요런 세포들이 다 밖에 있어요. 요게. 너무 크게 그랬다. 이렇게, 이게. 대나무 반쪽에 놓은 것 같아. 요런 걸로 해갖고, 자, 해면 와, 이거 뭐 엄청 자세히 그려진다. 하여튼 구멍을 해야 돼요. 구멍이 구멍. 이게 다 세포예요, 세포. 이게 놀라운 거지. 세포라는 게 뭐든지 다 한다는 거야. 요렇게. 그래서 요 사이로 이렇게. 이제 막 마음대로 그렸어요. 원리만 알면 여러분들 그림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효율적인가 봤어요, 야들이. 이렇게. 여기 하나 세포예요, 세포. 요, 요로 와야 돼요, 세포. 그래서, 그래서 이쪽에는 없어요. 동전 품목 이거 없어져야 돼요. 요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렇게 해갖고, 요까지 요렇게 이렇게 구멍이 나와요. 그럼 자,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제 여러분들 그냥 그럴 수 있어요. 물이 오카, 요렇게. 물이 요렇게. 자, 그러면 물이, 야들이 얼마나 또 그러면 양수시설이 있다는 거예요. 뭐, <laughs> 꼬리를 그냥 놔뒀나? 무슨 말 알겠어요? 수류를, 물을 휘젓는 거예요, 야들이. 그러니까 물이 굉장히 빨리 올라가요. 자, 왜 그럴까요? 자, 이제 보세요. 그러면 여기에 먹이 파티클이 있어. 자, 여기에 뭐 플랑크톤이네, 뭐 부유물들이 있어요. 그러면 야들이 물이 굉장히 빨리 가니까 이 수압이 굉장히 빨라서 싹 빨리 들어가겠죠. 쫙 파티클 막 올라가요. 자, 부유물들이. 이제 이해하셨어요? 이게 바로 위입니다. 창자입니다. 창자. 나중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반드시 우리 소장하고 위를 이어서 같이 공부해야 돼요. 그럼 곧장 산호하고 해면하고 우리 인간의 내장이 만나요. 오늘, 오늘, 오늘 새벽에 그거 하다 왔는데 너무 섬찟해갖고 <laughs> 다시 생리학 책 내갖고 창자, 소장하고 위 구조를 그리면서 이 구조를 다시 찾아내면서 경각을 하는 거예요. 자, 따라서 멀리 오지 않았다. 우리 멀리 오지 않았어요. 그대로 있어요, 아직. 예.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어, 먹잇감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 파티클이. 진짜 멀리 안 왔어요, 우리가. 그대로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엄청난 강한 물의 흐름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빠져나와요. 빠져나오고, 요 세포 이름이 포, porocyte인가? Pericyte인가 그래. Porocyte. 그 다음에 이쪽에 골편들이, 여기 이제 조직들이, 조직은 아닙니다. 어, 뼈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쪽에. 그래서 여러분들 그 해면 만지면 뭐 뻣뻣하잖아요? 그 이 골편들이 들어가 있어요.
골편들이. 골편들이가 있고, 여기에 저거 그랬던 아메바성 세포, 뭐 온갖 세포들이 다 있습니다. 아메바 세포. 자, 요 과정 이해하기 중요해요. 아메바 세포들이 있어요. 야들이 먹이를 소화를 해요. 그래서 뭐냐 하면, 요렇게 돼요. 구체적으로 요 파티클, 저 먹이 하나 요 들어왔다. 그럼 요렇게 이동해요. 요렇게 요 세포가 요 이동을 시켜줘요. 그럼 요, 요로 들어오는 거예요. 요것을 소화합니다. 먹잇감이. 아메바에 있어. 아메바 세포. 아메바 세포. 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게 내가 어떤 정했던 거. 자, 이게 바로 요, 요, 이 동정편모충 야들이, 그래서 야들은 움직이지 않아요. 그대로 있어요. 이동을 안 해요. 요 구조를 만들면 그대로 평생 요 사는 거예요. 그 야들은 계속 헤엄쳐갖고, 예. 옛날에 야들이 혼자서 이렇게 먹이를 섭취했잖아요. 이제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이렇게 들어왔어요, 파티클이. 이게 바로 뭐냐면 세포 내 소화요. 예. 이동할 필요 없어요. 예. 그 대신 세포 내 소화니까 어떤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느냐 하면 야들은 이 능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바로, 자, 분해를 다 했다. 분해 다 해갖고 야들이 다, 자, 떨어져 나왔다 합시다. 독립된 세포로 떨어져 나와요. 이건 뭐, 그 다큐멘터리 보면 나와요. 내가 옛날에 이거 한, 이 다큐멘터리 보면 이십 년도 됐어. 아직도 기억나. 딱 한 번 평생 기억이 남아. 그게 놀라운 거야. 그 세포들이 있으면 다 분해했어요. 분해했는데 아무 문제 없어요. 안 죽어. 자, 우리 여러분들 다세포 동물 한번 분해해 보세요. 죽는지 사는지. 예, 염산 갖고 다 분해할 수 있어요. 안 죽어. 안 죽고 놔두면 야들이 다시 이렇게 돼요. 다시 일로 가. 요렇게, 요렇게 배열해. 요렇게. 요거 요렇게 다 배열해. 다른 세포 좀 요렇게 다 모아요. 요렇게 가요. 해멸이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해멸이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이동 안 해도 된다는 이야기하고 세포 내 소화를 같이 결합하면 놀라운 이야기가 나와요. 그게 바로 뒤집으면 동물은 왜 이동해야 되는가? 요 동물 내놓고 해면 동물 내놓고 나머지 모든 동물은 이동해요. 말미잘도 이동해요. 네, 다 이동을 해요. 그건 뭐냐면, 자, 이건 왜 그러냐면 가만히 있어도 되는 게 액체 상태로 먹이가 파티클이 지나가니까네 요거만 집어넣으면 돼요. 싹 해갖고 스크루 돌려갖고 요로 집어넣으면 돼요. 그거만 하면 돼요. 근데 우리는 안 되니까네. 자, 우리의 이렇게 덩어리진 동물이 합시다. 동물이 덩어리 자체가 요거다가 자, 요거 안점, 예, 뭘 보는 거예요. 요거, 요 눈동자 요거 있는 거예요. 예, 피가. 그래갖고 우리가 어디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야들이 몰랑몰랑해져 갖고 이렇게 가서 꼬리를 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동하는 거예요. 왜? 먹이가 여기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먹이를 향해 가는 거예요. 야들은 가만히 앉아서 먹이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 세포외 소화하고 세포 내 소화는 어, 근본적으로 동물이 왜 이동하는가 하고 링크됩니다. 자, 됐어요.